How do I deal with what I'm feeling? Maybe I just don't. I just don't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러브텐 다시 이 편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조시, 미국에서 평생 살다가 한국에서 결혼을 한 어, 귀한 귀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항상 한국에서 살고 한국에서 결혼하고 싶은 윤영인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항상 연애의 정답이 궁금한 문누리라고 합니다.
네, 저는 한 여자가 정답이라고 여겨지고 평생 한 여자만을 바라보며 사는 홍근영이라고 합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주제는요, 바로 서운함인데요. 저희가 서운함에 대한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때문에 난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는데 돌아와.
제 여자친구입니다. 어, 자기야.
어딨지?
음, 나 이제 버스 탈라고.
아, 다행이다. 아직 안 탔구나. 아, 미안한데 두 시간만 더 있다 나오면 안 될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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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알겠어. 이따 봐. 저의 첫사랑이었고, 운명이라 믿었으며.
자기야! 많이 기다렸어요? 아이고, 삼십 분이나 늦었네.
아니, 두 시간 반.
두 시간 반.
아, 많이 화났어요? 자기야, 알지? 내 친구 혜경이 걔가 남친이랑 헤어져서 우리 집까지 와가지고 울고 그러는데, 아, 내가 어떻게 그냥 보내. 내가 밥해서 먹이고 달래고 재우고, 아, 그러느라고. 자기야, 내 말 듣고 있어?
음, 음, 음.
웃음기가 없는데?
아니야, 괜찮아. 영화는 다음에 보지 뭐.
아,
자기야, 내가 늦었으니까 밥 살게. 가자.
그래, 그래. 나의 넘버원. 그런데 너에게 난 몇 번째로 중요한 사람일까?
선서! 나 김유리는 이정훈에게 아무리 화가 나도 헤어져라는 말을 절대 하지 않을 것이고, 또다시 헤어지자는 말을 하면 그땐 정말, 정말 끝임을 인지할 것이고, 그리고 이정훈의 시간을 내 시간처럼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.
선서까지 할 정도면 얼마나.
아, 또, 아, 내 친구 박혜경보다 내 남친 이정훈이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! <laughs> 됐지? 자기야, 나 한번 봐주는 거지. 나한테 돌아오는 거지, 그치?
내가 널 언제 떠났다 그래.
자기야.
와.
남자가 좀 덜 사랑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이 여자를 사랑합니다. 그래서 또 용서합니다. 그 후로 우리는 크게 싸우는 일 없이 잘 지냈습니다. 여전히 저는 유리의 넘버원은 아닌 것 같고 생일도 혼자 보내야 했으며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갔죠. 그래도 괜찮았습니다. 사랑은 그런 거라 믿었으니까. 그깟 하트? 난 열 번 보내면 지는 달랑 한 번 보내도 뭐 참을만 했습니다.
원래 여자가 더 잘하지 않아요?
제가 그랬죠. 사랑하니까 서운한 마음도 생기는 거라고.
어.
마음이 힘들다.
보니까 남성분이 충분히 좀 서운함이 있었을 만한 상황인데 마음이 넓으신 건지 아니면 여성분을 얼마나 좀 사랑하셔서 그런 건지.
근데 두 시간 반은 너무 심하지 않나요?
이거는 완전 지금 버스 타려고 기다렸는데.
근데 사실 출발했는데 이야기한 거잖아요. 두 시간 반이라는 건.
예, 예, 예.
이미 난 집에 나왔는데.
그러니까.
음.
게다가 두 시간 반 늦었는데 삼십 분 늦었지 오빠 이 멘트에서 아, 아까의 두 시간은 좀 까먹었나?
음. 음.
뭐? 삼십 분?
아, 그리고 남자가 왔는데 아무 말을 안 했잖아요.
네.
화도 안 내고 마지막에 그냥 같이 나가는 모습을 보고
근데 그게 이미 익숙한 것 같아요.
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성분은 직설적인 지나치게, 남성분은 지나치게 참는 성격이었잖아요. 연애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싸우는 게 더 관계 발전에 있어서 좋다고 생각하시는지, 싸우는 걸 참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연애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하네요.
너무나 참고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건 소통에 있어서도 문제지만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이제 앞으로 함께 살아가야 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좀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실 살아온 환경이 몇 년, 막 삼십 년 이렇게 이상 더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대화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개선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음. 연애는 제가 사 년을 좀 넘게 했었는데요.
오.
근데 그 지금의 제 아내와 한 세 번 헤어졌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보니까 입장이 좀 공감이 되는 게 뭔가 남성분이 저랑 기질이 좀 그때 당시에 비슷했던 것 같은데, 아, 그러니까
그래서 두 분 다 공감을 너무 하셨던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완전 들어가 계셔요.
빠져서 네, 그래서 김유리 씨한테 제가 좀 섭섭하게.
예.
약간 연애라고 하면 불안함이 전제에 조금 깔려 있는 것 같아요. 이 사람과 헤어지면 끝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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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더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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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 같은데 이게 관계에 있어서는 너무 참는 것 자체가 긍정적이진 않지 않나.
그러면 연애하기 때문에 서운한 거잖아요, 어쨌든. 서운함을 다섯 글자로 한번 표현해 본다면.
내 마음 몰라?
말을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죠?
그니까요. 근데 이제 말을 안 했는데 계속 서운함이 쌓이는 거잖아요, 보면.
음. 음.
먼저 저는 다가가는 길, 서운함이 길이 된다면 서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이제 길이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.
공감해줘요. 저는 F거든요. 그리고 우리 와이프도 완전 F인데 저 정말 상담도 잘하고 뭐 듣고 어머니 다 잘해요.
음.
저한테만 완전 T예요. 그래서 그때 느낄 때마다 너무 서운하더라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공감해주세요.
<laughs>
연애할 때는 솔직하게 서운하면 조금 안 보면 되잖아요. 아니면 연락을 살짝 안 한다던가.
음, 음,
결혼을 하게 되면 그런 게 없으니까.
음.
옆에 있어요.
그러니까.
음.
카톡 씹어도 옆에 있어요.
그러니까. <laughs> 네,
아내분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?
제가 그런 걸 잘, 코리안이 잘 안 돼서 이해해 주세요.
아,
연애를 하면 우리가 서운함을 많이 느끼잖아요. 이게 더 많이 사랑하게 될수록 서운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동의합니다.
그냥 아무런 관계가 없으면 얘가 나한테 뭐라 해도 뭐 솔직히 타격 받으세요?
음. 굳이, 네.
굳이.
음, 음,
<laughs>
근데 대신하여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서운함이 확실히 딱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.
사랑하니까 서운하다, 공감합니다. 그 부분은.
서운해요. 정말 서운해 죽겠습니다. 너 나 의심해?
아니, 지금 의심하게 하잖아.
서로가 자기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는 것 같아요.
음.
우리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?